자, 오늘 스페인의 철없는 남자 만보와 한국의 철없는 남자 봉학이, 제가 이제 두 분을 모시고 일단 자, 여기가 보니까 저는 못 읽겠어요. 자, 스페인의 철없는 남자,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여기는 까바나.
까바나. 자, 까나.
레스토랑테 까바나.
자, 여기서 긴급 질문. 까바나가 무슨 뜻이에요?
까바나 물어봐야 되겠는데 나도 무슨 뜻인지.
아, 까바나 그냥. 야, 먹어봐 까바나 이거지.
아, 진짜 이 철없는 남자들. 스페인에 40년을 살았는데.
아니 뭐 그 제목 갖고 우리가 뭐 하나 그런 거 알지.
<laughs> 자, 어저께 우리 맹봉학과 정현경을 이곳에 데리고 오고 싶어서 한 이틀을 계속 고민하셨는데 이곳을 추천하신 이유가 뭐예요?
아, 여기는 음식이 다양하고 이 동네 주민들이 와서 식사를 하기 때문에 음식이 깨끗해요.
음.
이 뭐라 그럴까, 이 좀 든든해. 이제 이 머니가 많이 생겨가지고
머니 머니?
지금 뭐 시설도 많이 좋아졌고 앞으로 계속해서 이건 이어질 거야. 아마 대를 이어서. 지금 딸내미들이 계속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랬구나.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는.
이쪽으로 산티아고를 예를 들어서 거쳐서 오신다면은 찾아주시면 한번 꼭 모시고 오겠다.
네, 네, 네. 네.
그래도 그렇게 맛집이네 맛집.
예.
알겠습니다.
초대를 하겠다.
우리가 좀 빨리 왔네요 고맙게.
생선은 없는 거예요?
아, 이게 시켜야지. 있죠. 생선 없으면 바깔라오 어저께 먹은 것들이 가격이 좋아. 우리 거기 어저께 먹은 데보다 싸요. 싸.
싸!
또 시작을 해야죠, 고기를.
자, 우리 스페인 철없는 남자. 아까 한참 이 집 그 스텝이랑 한참 얘기하더니 내가 못 살아.
왜?
아니, 이렇게 많이 시키셨어. <laughs> 아니, 우리 스페인 남자 만보님, 우리한테 정말 맛있는 거 먹이고 싶어서. 아우, 네, 못 살아.
오세요, 오세요. 우리 저 아싸 맹봉학 회원님들, 구독자분들 오셔가지고 뭐 연락 주시면은 내가 이리 모시고 온다는 거예요.
아, 진짜. 우리 스철 만보, 스페인의 철없는 남자, 우리 만보킴. 아, 나 진짜. 와, 이게 와인을 부르는 여러분 안주입니다. 네. 우리 그럼 또 2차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을 안 할 수 없는 게 어제 사실은 그 아르헨티나 식당을 가서 고기를 많이 먹었는데요. 우리는 맛있었는데 이 스철 만보님, 스페인의 철없는 남자, 이 만보님이 너무 계속 아쉬워하셨어요. 근데 왜 아쉬워했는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근데 왜 수철이 됐지?
예?
왜 수철이?
스페인의 철없는 남자.
스페인의 철없는 남자.
수철남, 수철남, 수철남.
아. 아니, 여기 고기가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아, 어저께 자꾸 그렇게 아쉬워하셨구나. 아, 진짜.
아니, 이거 돼지고기 향기가 되게 맛있어. 돼지고기 먹을 때 이제.
아, 저희 지금 산티아고 4kg 뺐는데 일단 포기합니다. 포기합니다.
안 먹어봐.
포기합니다.
너무 잘 먹어. 솔직한 대로.
아니, 우리 그 스철 만보님 왜 자꾸 철없이 사시는데요?
너무 잘 먹어.
아니,
내가 다 먹으니까 미안해서 같이 먹으라고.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철없이 사실 거예요?
아, 그건 말이 안 된다. 그런 왜 말은.
왜?
<laughs>
왜?
누가 철없이 살아. 다 열심히 사는데 타인들이 나를 이렇게 바라보는 거지. 우리는 열심히 살고 있을 뿐이야.
맞아. 맞는 얘기네.
솔직하게.
우린 열심히 사는데 남들이 철없다고 얘기하는 거지.
근데 부인이 보기에는 다들 철없어 보여, 진짜.
아유, 됐어.
아니, 이 사람들이 진짜, 어? <laughs>
철이 없다.
철이 없다. 근데 계속 그렇게 철없이 사실 거죠?
인정하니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
네. 근데 제가 보기엔 이 철없는 남자들의 반전 매력은 인정한다라는 거. 본인이 너무 잘 알고 있다라는 거.
인정해요. 맞아.